연간 약 팔만 명의 목숨을 앗아가고 매년 이십만 명 이상의 새로운 환자들이 생겨나는 암의 공포에서 벗어나게 해줄 식재료가 바로 버섯이라는 것. 그런데
몇 개야 이게?
버섯이 한 송이가 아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한 송이인지 독특한 생김새가 눈길을 사로잡는데,
요게 버섯이 숲속의 보석이라 하는 잎새버섯입니다. 이게.
얼큰한 국물이 매력적인 면역력 지킴이 잎새버섯 찌개, 고단백 저칼로리 식품을 대표하는 건강식 버섯, 버섯볶음, 버섯찌개 등 다양한 음식에 활용돼 우리 식탁을 다채롭게 수놓는 버섯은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 중 하나인 비타민 D는 물론 폴리페놀, 셀레늄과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고 일명 장수 비타민이라 일컫는 에르고티오네인 성분이 풍부해 심혈관계 질환과 암을 예방한다고 알려져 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시기 버섯을 꼭 섭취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겨울철에는 신진대사도 떨어지고요. 몸을 방어하는 면역력도 떨어져서 각종 바이러스나 질병에 노출이 되기가 쉬운데요. 이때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이 바로 암입니다. 면역력이 떨어진 우리의 몸은 암의 공격에 취약해지는데요. 제육 대 영양소라고 불리우는 베타글루칸이 풍부한 버섯을 섭취하시면 인체의 면역을 담당하는 대식세포를 활성화해서 항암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연간 약 팔만 명의 목숨을 앗아가고 매년 이십만 명 이상의 새로운 환자들이 생겨나는 암의 공포에서 벗어나게 해줄 식재료가 바로 버섯이라는 것. 우리 밥상에 빠지지 않는 표고, 느타리, 팽이는 물론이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노루궁뎅이부터 고혈압에 좋다는 능이버섯, 영지, 차가버섯까지 수많은 버섯 중 면역력을 높여 항암에 도움이 되는 최고의 버섯은 무엇일까?
어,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그런데
몇 개야 이게?
버섯이 한 송이가 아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한 송이인지 독특한 생김새가 눈길을 사로잡는데,
오, 신기하다. 어, 생긴 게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 약간 산호초 같기도 하고 샤워볼 같기도 한데요?
요게 버섯이 숲속의 보석이라 하는 잎새버섯입니다. 이게.
향은 송이요, 맛은 잎새라 하여 버섯의 왕으로 불리고 있다.
베타글루칸이 풍부해서 항암에 도움을 주는 최고의 버섯, 잎새버섯이 맞습니다. 잎새버섯은 항암 효과를 가진 삼십칠 종의 버섯 중에서 유일하게 일 다시 육 베타글루칸의 구조를 가진 버섯으로 면역세포를 빠르게 활성화시켜주고요. 항암 치료의 부작용을 현저히 줄여주는 효과도 입증이 돼 있어서 미국 에프디에이에서는 항암 치료 보조제로 승인한 특별한 버섯입니다.
배지에서 삼십 일간 자란 잎새버섯은 채취한 다음 저온 숙성실로 옮겨 수분을 날려주며 더욱 쫄깃한 식감을 느낄 수 있다는데, 그렇다면 면역력을 높여주고 항암 효과를 높이기 위해선 잎새버섯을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 십사 년 전 큰 고비를 겪었다는 그녀. 이후 매일같이 산을 오르며 삶의 의지를 다졌다는데, 밝은 모습의 그녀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조그만 보리쌀 크기가 저게 저기 잡혀가지고 어 이제 이렇게 만져보니까는 짜보니까 유도 분비물이 나와가지고 노랗게 나와가지고 병원에 가서 검사해봤더니 상피암이라고 판정이 돼가지고 간단하게 그때 당시 시술 비슷하게 해가지고 끝냈어요.
다행히 빨리 발견해 암의 위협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변수희 씨. 하지만 불안한 마음은 가시질 않았고 꾸준히 추적 검사를 해오던 어느 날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되는데,
육 개월마다 다니면서 검사를 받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재발됐다고 임파선 저기, 저기 가슴 옆 저기, 저기 겨드랑 밑으로 유선으로 저기 전파됐다고 적출 수술해야 된다고. 근데 하늘이 노랗고 뭐, 뭐가 이렇게 땅이 꺼진다는 소리를 그때 표현한 것 같아요. 아, 그때 진찰 받았을 때는 그냥 이렇게 온몸이 전류가 쑥 빠져버린다 그럴까, 몸에서 그냥 그런 느낌이고, 나한테 이런 암 환자, 암? 청천벽력이죠, 그게.
육 개월마다 받았던 추적 검사로도 피할 수 없었던 두 번째 암, 유방암 이 기였다. 두 번의 암을 겪고 나자 언제 또 재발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건강관리에 돌입하게 됐다는데,
영양사 선생님께서 버섯 종류를 좀 많이 먹으라 그러더라고요. 잎새버섯에 대해서 말을 그게 너무 좋다고 구입해서 꾸준히 지금 먹게 되고 운동도 병행하다 보니까 건강이 많이 좋아진 것 같다.
그렇게 꾸준히 잎새버섯을 즐겨 먹은 결과 십사 년이 지난 지금 재발 없이 관리가 잘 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다.
그렇다면 그녀는 잎새버섯을 어떻게 섭취하고 있을까? 얼큰한 국물이 매력적인 면역력 지킴이 잎새버섯 찌개. 먼저 찌개 재료를 준비하는데, 그런데 재료라곤 고추와 대파, 잎새버섯뿐?
시장 봐온 게 하나 있는데 거기에 꼭 넣어야 될 게 하나 있거든요. 좀 갖다 주실래요?
아, 제가요?
네.
네.
<laughs> 시장 바구니야.
뭐가 많네?
장바구니에 든 것을 꺼내보는 제작진. 두부에 청양배추, 콩나물까지 많아도 너무 많은데
뭐가 너무 많아서 뭔지 모르겠어요.
아, 내가 필요한 건 이거예요. 청경채요.
잎새버섯 찌개에 꼭 들어가는 재료가 청경채다? 잎새버섯과 청경채 만남. 면역력 상승과 항암에도 도움이 되는 방법일까?
면역체계를 향상시켜주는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청경채를 잎새버섯과 함께 섭취하면 암 환자의 건강관리에 더욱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추장과 고춧가루, 된장으로 간을 한 국물에 각종 채소와 두부, 청경채를 넣은 뒤 잎새버섯을 넣어 끓여주며 추위도 잡고 암세포도 잡는 잎새버섯 찌개 완성.